안녕하세요. 다육도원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며칠 만에 해가 드는지 날마다 비만 구질구질구질구질 오더니 오늘은 해가 들어서 다육이들 햇빛 쬐기가 너무 좋아서 저도 기분이 좋아요. 햇빛 쬐고서 빨리 예뻐져서 빨갛게 예쁜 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별로고 별로고 있던 화이트그리니 냉장 보관했던 거 냉장고에 그거를 개봉해 보려고 해요. 며칠 전부터 하고 싶었는데 하도 비가 내려서 이럴 때 보관하면, 아니 이럴 때 개봉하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며칠 미뤘거든요. 그러면 냉장고에 잘 있나 보러 갈게요. 자, 저희 집 냉장고를 보여드리는 건 조금 그렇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과일 야채칸 밑에다가 쭉 깊숙이 제가 맨 아래에다 넣어놨어요. 이거를 이제 꺼내서 과연 잘 보관되어 있을지 너무 궁금하네요. 꺼내 갖고 갈게요. 자, 이걸 개봉하려고 하니까 너무 가슴이 설레네요. 정말 저도 궁금해요. 이거 7월 달에 한 것 같은데 7월, 8월 한 두어 달 이거 잘 있었는지, 냉장고에서 정말 잘 있는지 너무 궁금해요. 다른 분들 유튜브 보니까 거의 많은 분들이 곰팡이 난 분들도 있고, 곰팡이까지는 아니어도 그냥 거의 말라 비틀어져서 썩으려고 해서 회생 가능성이 없어 보이더라고요, 대부분. 제 거는 무진장 많이 말려서 넣었기 때문에 좀 상태가 온전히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너무 기대가 돼요. 제발, 제발, 제발.
잘 있어야 할 텐데 말입니다. 한번 싼 거 풀고 이 안에 다시 신문으로 제가 싸놨거든요. 습기 제거를 위해서. 그러면 풀어보겠습니다. 너무너무 궁금해요. 진짜 궁금해요. 어떻게 됐을까요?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이건 위에 그냥 덮어놓은 거고요. 여기다 제가 나눠서 쌌는데, 과연 어떨까요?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약간 눅눅해요. 근데 습기가 있는 것처럼 시원해서 그런지. 자, 짜자자잔 짠! 으악! 완전히 말라 죽었네요. 이건 회생 불가. 그냥 말라 죽었네요. 아, 너무너무 안타까워요. 그냥 말라 죽은 거예요. 이거는 상태가 온전히 있지 않고 습기가 다 빠져나가서 그냥 이거는 줄기에 아무 습기도 없고 마른 명태처럼 됐네요. 살아있는 명태가 아니고. 아, 앞으로 이거 하지 말아야겠네요. 이거 오늘 농장에 유명하신 농장주 유튜버님께서 해서 이 말을 했는데 거의 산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두 번째 이것도 거의 별반 상태가 다르지 않은데요. 아, 얘가 눈꽃만큼 희망이 있으려나? 예, 얘가 희망이 있으려나요? 너무 짧아서, 너무 짧아서 정말 얘 상태 정도로만 됐어도 조금 희망. 얘는 약간의 여기 대도 좀 푸른빛이 나요. 얘랑 한번 꽂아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게 뭐 한 개가 비싸서 살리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보관이 가능한가가 궁금했거든요. 요거는 약간 푸른 연두빛이 돌아요. 얘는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짠. 그 다음에 얘도 마르기는 했는데, 이렇게 눌러보면 거의 습기가 없네요. 없어.
좀 이건 그냥 버리는 게 낫겠어요. 이거는 보나 마나 기대할 뭔가 기대 일도 안 되게 아예 다 말라붙어 썩었어요. 그냥 얘는 끝. 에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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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또 없네. 결론적으로 얘네 둘은 그냥 끝이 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촉도 하나도 살은 기미가 안 보여요. 살은 기미가 안 보이고 그냥 다 죽은 것 같아요. 얘네 둘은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 얘는 특히 더 버리는 게 나을 것 같고, 요거 눈꽃만큼의 희망이 있는 얘를 한번 꽂아 놓아 보겠습니다. 얘와 얘를 한번 꼽아 놓는데 거의 살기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꽂아 놓는 걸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분을 준비했어요. 이 화분이 우리 집에 있는 화분 중에서 제일 작은 거예요. 여기다가 다육이 흙을 준비했고요. 이거는 제가 다 죽어가는 거 버려야 될 것 같은 거를 꽂아서 해생시켰던 이 메비나예요. 메비나가 무름이 와서 봄에 다 죽었는데 잎장 다 썩어서 중심 생장점도 다 죽어 썩었었는데 잎 두 장을 꽂아놨더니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살고 있어요. 이것처럼 화이트 그리니도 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리고 이거는 아주 예뻤던 경화금인데 올 여름에 물 한 번, 딱 한 번, 물 한 번 잘못 줘가지고 완전히 3일 만에 썩어서 버렸던 경화금의 자구예요. 얘도 살지 안 살지 모르는데 지금 꽤 됐는데 안 죽고 있어서 제가 얼마 전에 물 한 번 줬거든요. 얘도 살지도 몰라요. 이것처럼 이렇게 경화금하고 메비나처럼 이 화이트 그리니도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꼽아 볼게요. 얘가 제일 기대주예요. 그나마 얘는 좀 살기를 바라고 있어요. 살면 얼마나 좋을까요? 이거를 꽂아 보겠습니다.
샤, 넘어지니. 지금 여기다가 스프레이로 그냥 밑에는 물기 전혀 없고요. 겉에 먼지만 날리지 말라고 스프레이로 물 한 번만 뿌린 거예요. 여기다가 일단 심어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는 뭐 거의 가능성 없지만 그냥 얘도 한번 심어 놓겠습니다. 살면 기적이고요. 안 살면 그냥 뭐라고 하나, 지금 이 상태로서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얘는 완전히 죽은 것 같은데 그냥 불쌍하니까 시체라도 옆에 한번 꽂아 놓겠습니다. 안 살 것 같아요. 얘는 거의 희망 0%, 마이너스 100%. 얘는 더 죽어서 얘는 그냥 갖다 버려야 되는데 무슨 미련일까요? 여기다가 일단 꽂아 놓겠습니다. 어쨌든 화이트그리니 냉장 보관은 이제 저는 안 할 거예요. 어지간해서는 이게 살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드네요. 냉장 보관해서. 얘네들이 살아난다면 다행인데 거의 기대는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화이트그리니 냉장 보관했던 거, 무름병 와서 다 죽어가는 거, 냉장 보관했던 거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꺼냈는데 거의 99.9%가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거 감안하셔서 엔간하면은 이 냉장 보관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네요.
자, 화이트 그리니를 여기 제 선반에 맨 밑에다가 놨어요. 여기는 좀 약한 것들 회생시키는 장소예요. 맨 밑에라서 좀 은은한 빛이 들고 좀 뭐라고 하나, 약한 것들 강한 햇빛이나 이런 거 안 세게 여기다 가만히 놔둬 가지고 살게 하는 데거든요. 지금 아주 쪼꼬미들, 진짜 이 눈꽃만한 화분이에요. 요거 여기에도 요런 것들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시크릿이 이파리가 하나 떨어졌는데 금세 이렇게 싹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얹어놨고, 얘는 아까 말한 경화금이 다 썩어서 죽었는데 이 자구 하나가 살 것 같아서 놔뒀더니 지금 한참 됐는데 안 죽는 거 보니까 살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이건 에그리논이 너무 이 꼬지가 너무 오래도록 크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놔두고, 얘는 라울 잘라진 거 심었는데 이렇게 라울 잇꽂이 한 거랑 너무너무 안 커요. 라울 잇꽂이는. 그다음에 여기다 이제 화이트 그리니를 놓을 거예요. 요 자리에다. 요 선반 아랫단에 은은한 빛이 들어오고 그런 데다 놓을 거거든요. 이렇게 밝은 데 와서 보니까 얘는 더 뭔가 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 기적이겠죠? 사람들 보니까 전부 안 살았다고 그러던데. 일단 여기다 놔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화이트 그리니가 여기에서 잘 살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